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이코칭 삼백오십구 일차입니다. 오늘 주제는 아빠가 너를 만난 게 이 세상에서 제일 잘한 일 같아. 제가 요즘 아이를 어, 혼자 재우는데요. 아이가 혼자 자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제가 아이한테 가장 처음 해주는 말이 이 말입니다. 아빠가 너를 만난 게 이 세상에서 제일 잘한 것 같아. 이 말을 제가 어디에서 힌트를 얻었냐면 나의 해방일지에서 그 이기우라는 배우가 어, 이혼을 한 상태인데 자신의 딸에게 이야기해줬던 겁니다. 자신이 자신의 어, 전 아내와 헤어졌지만 그 헤어지기 전에 둘이 사랑으로 만들어진 이 딸이 헤어졌더라고 해도 그거와는 별개로 내가 너를 그렇게 사랑한다 라는 표현을 제가 말했던 것과 유사한 맥락에서 표현을 했었어요. 어, 아이한테 탄생, 이 존재하게 됨이 그런 의미다 라는 걸 아이한테 알려주고 매일 에너지가 있는 상태로 아침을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는 저의 어, 문장입니다. 여러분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침 긍정확언을 외치면서 하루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홍차 한 잔의 여유를 갖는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이 함께하고 싶은 사람입니다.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매일 아침 긍정확언을 통해 열정과 끈기를 유지한다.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다. 나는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다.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술술 풀어지고 있다. 경제, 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학보를 그릴 수 있고 부자들의 디엔에이가 솟아났다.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매일 백 번씩 외치고 그렸다. 그러면 원하는 모든 것이 다 이루어졌다. 둘째가 태어났다. 현명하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용감하고 배려심 있고 유쾌하고 슬기롭고 삶의 감사함을 느끼는 둘째가 태어났다. 매일매일 글을 썼다. 내가 쓴 글이 책이 되었고 좋은 출판사를 만나 계약했다. 출판사가 먼저 연락해왔다. 내 책이 종합 베스트셀러 십 위에 올랐고 전국에 강연을 다니며 선생님들과 학부모님들을 도왔다. 박수갈채를 받았다. 나는 사랑을 선택하고 온 마음으로 풍요를 받아들입니다. 나와 아내는 서로의 잠재 능력을 알아차려주고 보이는 것 뒤에 있는 의미를 발견하면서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아이의 생명력을 높여주는 표현을 하며 실수를 통해서 배우고 사랑을 쉽고 편안하고 술술 이야기하는 사이다. 나와 아내와 지우 해내미는 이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나 자신을 사랑하고 주변을 품어주며 삶의 감사함을 느끼고 약점을 강점으로 붙여주는 가족이다. <clears throat> 나는 영혼을 깨우는 강연을 하고 영혼을 울리는 책과 워크북을 썼다. 나는 삶의 모든 순간에서 배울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